열왕기상 3장 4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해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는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왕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3장 4절에서 15절 말씀을 나누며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솔로몬 왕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이었고요. 또 하나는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한 사람이, 이 한 왕이 오늘 누구를 사랑하는가, 그 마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싸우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솔로몬의 삶 중에서 그 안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가득했을 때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자, 가장 먼저 눈여겨볼 것은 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했을 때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갔는가 라는 부분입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실 때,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했을 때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솔로몬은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을 때 하루하루 무엇을 했다는 것입니까? 성경은 하나님께 예배드렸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를 사랑함으로 가득하자 기브온 산당으로 향합니다. 그 기브온 산당은 이스라엘에 흩어진 수많은 산당 중에서 여호와의 성막, 광야에서 그 하나님이 임재하셨던 성막이 있던 곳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하니 매일매일 그곳에 찾아가 하나님께 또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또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루하루가 모여 예배해서 1000번제를 드리기까지 그는 주님 앞에 신실하게 예배자로 섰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예배하고 또 예배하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시기 시작하는가? 5절 말씀에 보니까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 원하느냐? 구하라. 말만 해봐라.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무엇이든 구하면 무엇이든 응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그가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를 사랑하기에 오늘 우리는 새벽에 깨어 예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음으로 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주기 원하느냐? 구하라, 구해보아라. 하나님은 그렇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 새벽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순간입니까? 오늘도 동일하게 여러분에게 솔로몬의 말씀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정말 기쁘게 감사하게 구해보시는 오늘 새벽이 되시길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여호와를 사랑하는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을까? 자, 솔로몬은 먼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왕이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 은혜 덕분에 그의 아들인 내가 오늘 이 왕의 자리에 앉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저는 아이입니다. 저는 다윗에 비하면, 이 세상 많은 사람에 비하면 저는 너무나 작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로 내게 맡겨주신 이 왕의 자리를 감당하기에 저는 너무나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나와 같은 이 어린아이가 이렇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고 다스리기에 부족함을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간절히 한 가지를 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을까? 자, 9절 말씀에 보니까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솔로몬이 구한 것이 무엇입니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선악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구했다는 것입니다. 이토록 많은 주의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제가 선과 악을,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틀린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 내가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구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이 구한 것을 마음에 쏙 들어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만 해주십시오 라는 이 마음을 왜 기뻐하셨을까? 여러분, 인류의 죄를 시작해보면, 인류의 죄의 시작이 무엇인지 우리가 생각해보면 금방 하나님이 왜 기뻐하셨는지, 왜 마음에 들어하셨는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지어 하나님의 나라에서 쫓겨나고 하나님과 멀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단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사람이 죄를 지은 이유는요, 내가 하나님이 되어 내가 선악을 분별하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왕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요, 누구에게 들을 필요가 없는 자리 아닙니까? 종이 아닙니다. 들을 필요가 없고 말하는 자리가 바로 왕의 자리입니다. 왕은 스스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이 땅의 유일한 존재입니다. 왕의 말이 곧 선이고요, 왕의 말이 곧 악이 되어지는 세상이었습니다. 왕은 들을 필요가 없고 자기 마음대로 이것이 옳다, 이것은 틀리다 선포만 하고 결정만 하면 되는 존재였습니다. 왕의 자리만큼 하나님이 되어 선악을 분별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 자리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사람이 가득 찼을 때 왕의 자리에서 이렇게 구했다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 제가 듣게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가 선악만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선악을 분별할지 모르니 나는 아이니 종이신 내게 하나님께서 말씀만 하신다면 저는 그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선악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모든 인류의 죄와 정반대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이 솔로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응답하시기 시작합니다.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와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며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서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나를 사랑한다 하면서도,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내게 사랑을 고백하면서도 다 자기를 위하여 구하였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누구는 장수를 구하고, 나를 사랑하면서도 자기를 위하여 부를 구하였고, 나를 사랑한다면서도 자기를 위하여 원수 좀 멸망당하게 해달라고 구하는데, 너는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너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내게 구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겠노라. 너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 줄 아니 너가 구하지 아니한 모든 것을 다 주겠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 대답에 하나님의 얼마나 그동안 애통해 하셨는지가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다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다 자기를 위해서 구하는 이 세상 속에서 그 왕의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저는 종입니다. 듣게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선악을 분별하겠습니다. 그 한 사람을 찾기까지 하나님이 얼마나 애통해 하셨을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솔로몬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 되어 나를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솔로몬에게 한 가지 기대를 거셨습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고 너가 내게 듣는 마음으로 종으로 살고 그리하여 선악을 분별하기 원하는 너가 구한 지혜를 내게 주겠으니 너는 앞으로 이렇게 살기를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어떤 삶을 기대하셨습니까? 14절 말씀에 보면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나를 사랑하는구나. 너가 듣는 종이 되기 원하는구나. 너가 선악을 분별하기 원하는구나. 그럼 내가 너에게 한 가지 기대를 하겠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법도와 명령을 지키는 삶을 솔로몬에게 기대하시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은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듣는 마음으로 종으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선악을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선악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지혜를 뿐만 아니라 구하지 아니한 모든 것을 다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혜도 줄 테니 모든 것을 다 해줄 테니 한 가지만 해보라는 것입니다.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선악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4절 말씀 붙잡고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으니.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하루하루 주님의 제단 앞에서 예배하는 삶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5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이 말씀 의지하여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기쁨을, 하나님께서 구할 때 응답하신다는 그 기쁨을 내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 기도할 때 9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우리가 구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 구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면 하나님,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시옵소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제가 주님께 솔로몬처럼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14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기대하셨던 삶을 동일하게 우리에게 기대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로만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붙잡고 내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구하는 오늘 하루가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우리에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니 솔로몬은 하루하루 예배하였습니다. 주의 제단에서 예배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께 예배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몸도 따라주지 않고, 때로는 마음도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하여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 사랑하여 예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마음을 주님 헤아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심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